인사표현을 배워볼 거예요. 인사표현. 근데 인사표현은 꼭 뭔가 텅 비었죠. 여러분, 이 selamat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. 이 selamat이라는 단어에 아침, 점심, 오후, 저녁이라는 표현을 같이 넣어주면 인사표현이 돼요. 인도네시아어는 하루 인사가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. 그 이유는 무슬림 기도 때문에 그래요. 그래요. 기도를 하루에 다섯 번 드리는데 일어나서 기도, 그 다음에 식전 기도, 식후 기도, 해질녘 기도, 잠자기 전 기도. 그 사이에 인사가 하나, 둘, 셋, 넷으로 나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, 인도네시아의 기도 시간에 따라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인사 시간이 정확하게 몇 시까지, 몇 시부터 몇 시까지라고 딱 잡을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 이 기도, 이 무슬림 사람들은 해 뜨는 시간에 따라서 기도 시간이 다르거든요. 그러면 대강 요 정도다라는 정도만 보고 한번 같이 볼게요. 아침이란 단어는 pagi예요. 점심이란 단어는 siang이에요. 오후라는 단어는요, sore예요. 저녁은 malam. 자, 인사가 네 가지라고 했는데 아침, 점심, 오후, 저녁 딱 네 가지 나왔죠. 시간 먼저 알려드릴게요. Pagi, 아침 인사는 내가 눈 떠서부터 열 시에서 열한 시까지, 열한 시 정도까지. 자, 그러면 열 시에서 열한 시부터 점심 인사는, 점심 인사는 세 시에서 네 시까지. 세 시에서 네 시까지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은 세 시에서 네 시부터 sore는, sore는 다섯 시에서 여섯 시까지. 그리고 해지고 나면은 malam은 해진 후부터 잠들기 전까지. 굳이 얘기 드리자면은 밤 열두 시까지겠죠. 밤 열두 시까지 malam이고 아침 되면 다시 pagi, 새벽 들어오면 pagi 하시면 되겠죠. 뭐 한 시, 두 시, 새벽 한 시, 두 시도 아직 정말 깜깜한 밤이잖아요. 그때까지는 malam 하셔도 무방해요. 자, 그러면은 이제는 selamat이랑 합쳐서 표현을 한번 볼 텐데 selamat에 각각 이 표현들을 넣어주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같이 표현해 볼까요? Selamat pagi, selamat pagi. 점심 표현 selamat siang, selamat siang. 여러분, 점심 표현은 두 시부터 세 시까지가 좀 더 정확할, 정확하거든요. 이거를 좀 줄을 긋고 이렇게 해서 두 시부터 세 시까지로 좀 봐주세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같이 한번 볼게요. Selamat pagi 아침 인사 두 시부터 세 시까지는 selamat siang, selamat siang. 오후 인사는 selamat sore, selamat sore. 마지막 저녁 인사 어떻게 한다고요? Selamat malam, selamat malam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요거 헷갈리지 마시고 두 시부터 세 시 정도까지로 보시면 돼요. 아시겠죠? 그렇게 보시고요. 자, 그러면은 selamat에 pagi, siang, sore, malam을 더, 더하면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 표현이 된다고 얘기 드렸는데요. 우리 좀 회화는 간단하게 표현하는 걸 좋아하잖아요. 더 간단하게 줄인다면 selamat을 떼고요. Pagi 이러면 좋은 아침이에요 라는 인사 되고요. Siang 하면 좋은 점심이에요. Sore 좋은 오후네요. Malam 좋은 저녁이에요 라는 표현이 충분히 가능해요. 그래서 생략할 때 selamat을 생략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? 자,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인사 표현 챙기고 넘어가 볼게요.